월 스쿼트, 벽을 바라보고 하는 스쿼트입니다. 벽을 대비하여 몸의 올바른 정렬을 인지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스쿼트 자세를 계속 하다 보면 허벅지 앞뒤 근육을 강화할 수 있으며 벽을 바라봄으로써 현재 나의 상태를 쉽게 알 수 있습니다. 벽을 인지하여 스쿼트를 하다 보면 작은 동작에도 대퇴사두근과 햄스트링에 더 많은 자극을 줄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트레이너 정기엽입니다. 지금 제가 보여드릴 동작은 월 스쿼트라는 동작이고 말 그대로 벽 앞에서 스쿼트를 하는 동작이에요. 우리 몸에 이제 중심이 앞으로 많이 쏠리게 되면은 무릎이라든지 발목 이런 데 많이 부상이 생기는데, 특히나 이제 무릎의 관절에 많이 안 좋은 영향을 끼치게 돼요. 이런 이제 무너진 중심을 뒤로 잡아줄 수 있는 운동 동작이고요. 한 번씩 해보면서 설명을 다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벽 앞에 이렇게 마주보고 서주시면 되고, 발이 일자가 되게 앞코를 벽에 완전히 붙여주시면 돼요. 요게 이제 처음에 조금 힘드실 경우에는 한 발 정도 뛰신 상태에서 하시다가 조금 앞으로 붙어서 진행을 하시면 돼요. 앞으로 붙은 상태에 팔은 팔꿈치가 90도 정도 되게 옆으로 들어주시고요. 앞에 몸이 스치듯이 닿지는 않게 그대로 밑으로 스쿼트, 무릎, 가슴 닿지 않도록 밑으로 쭉 내려가 주시고요. 처음부터 많이 내려가실 필요는 없고 갈 수 있는 데까지만 다시 일어나 주시고, 자, 둘, 일어나 주고, 다시 자, 셋, 일어나 주고, 넷, 앞에 닿지 않도록 조금씩 조금씩 더 앉는다고 생각하고 일어나고, 다시 다섯, 일어나고. 자, 이런 식으로 벽을 마주 보신 상태로 스쿼트를 진행해 주시는데, 처음부터 방금 말씀드렸듯이 너무 앞으로 붙은 상태에서 힘들게 진행하지 마시고 뒤로 조금 빠진 상태에서 진행하다가 적응이 되면 조금씩 조금씩 앞으로 더 붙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15회씩 3세트를 진행을 해주시면 되고요. 앞에가 조금씩 단다 그러셨을 때는 다시 조금 더 뒤로 빠져서 진행을 하셔도 됩니다. 조금씩 조금씩 점점 늘려가시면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상 월 스쿼트 동작이었습니다.